자, 우리 또 질문 좀 받아볼까요? 네.
이번에 제가 할게요.
네네네.
네. 저희들이 이제 50대잖아요. 그리고 50대 후반인데 이제 제가 좀 늦게 일을 가지다 보니까 이제 맞벌이로 굉장히 바빴어요. 그렇게 바쁘다 보니까 좀 우리 두 부부가 요새 좀 소원해졌어요, 목사님. 그래서 50대 후반이나 60대 보면 저뿐 아니라 다들 보면 좀 부부가 많이 소원하고 각방 쓰시는 분들도 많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저희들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 이때 우리가 조금 이렇게 부부가 더 가까워지고 쉴 수 있는 방법이 좀 없을까, 아니면 팁이 좀 있으실까, 조언이랄까. 너무 바쁘다 보니까요.
혹시 두 분은 각방 쓰시나요? 아니면은 같이 방 쓰시나요? 아니, 여기 우리 원장님께 여쭤본 거예요. 원장님? 네. 아니, 그거를 확인한 다음에 질문을 하셔야죠.
우리는 각반 쓴 적이 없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아, 오글거려! <laughs> 아니, 이때 감동받을 때 던지라고 했는데 계속 오글거릴 때 막 이렇게, 네.
지금 야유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질투하시는 거예요. 네. 아, 자, 각방 저, 네.
근데 살다 보면 권태가 올 수 있지요.
네네. 네네.
근데 우리는 크리스찬들이잖아요. 우리는 분명한 철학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무슨 철학이? 이건 가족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 유교의 가정 시스템하고 우리 기독교의 가정 시스템은 같지 않습니다. 다릅니다. 근데 우리나라 가정들이 왜 다 가족들이 아파했을까? 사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뭔가 하면 사랑해야 될 대상을 미워하는 것. 이것만큼 인생에 있어서 고통스러운 게 없어요. 근데 가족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될 상대인데 사랑해야 될 남편을 미워하고 아내를 미워하고 자식을 미워하고 아버지를 부모를 미워하고 이것만큼 큰 아픔, 고통이 없습니다. 이건 지옥이지요. 그런데 유교 문화는 가족 시스템 자체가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우리가 다 이제 아시겠지만 유교 문화의 가족 시스템의 1순위는 부모입니다. 부모. 2순위는 자녀. 3순위가 드디어 부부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유교 문화에 젖어 있는 아내들은 결혼하잖아요. 결혼하면 누굴 위해 살아요? 시댁을 위해 삽니다. 시부모, 시댁, 가족, 형제들. 우리 그랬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시부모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2순위였던 자녀가 1순위로 올라옵니다. 그럼 이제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누굴 위해 또 살기 시작해요? 자녀를 위해 삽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녀들이 30대 전후가 되면 이제 뭐 해요, 이제? 이제 다 이제 결혼하지요. 그럼 이제 둘만 남아요. 이제 3순위가 1순위가 되는 겁니다. 맞지요? 그때 오는 게 뭐죠?
결혼해서 30년 동안 부부 중심으로 산 적이 있다 없다? 없잖아요. 근데 나이 60쯤 전에 돼서 부부만 댕거러나 이게 포테토치 신드롬이죠. 빈둥지 증후군. 이때 오는 게 뭐죠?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왜? 부부 중심으로 살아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살아보려고 하는데 힘드네. 그래서 찾아오는 게 황혼이혼입니다. 정년이혼. 왜? 익숙하지 않으니까. 다 떠난 뒤에 둘만 남아서 이제 둘이 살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적 시스템, 기독교 시스템은 가족 시스템 바꿔야 됩니다. 1순위가 부부입니다. 그건 어디에 있어요? 창세기 2장 24절에 결혼 첫 번째, 결혼식 첫 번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담과 하와에게 결혼식 주례가 창세기 2장 24절에 이러므로, 자 보세요. 여기 이제 아담이고 하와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 이렇게 주례하시죠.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인류의 첫 주례사입니다. 주례 대헌장, 결혼의 대원칙 세 가지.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뭐죠? 이때 이 남자 아담은 부모가 있어요, 없어요? 부모 없습니다. 부모 없는데 하나님 지금 뭐라 그러죠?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이때 아담이 얼마나 헷갈렸을까? 나 부모 없는데. 그러니까 이것은 아담에게 하실 말씀이 아니라 결혼의 대헌장을 말씀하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남자가 부모를. 그것은 그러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말씀의 의미가 뭐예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순위가 바뀌는 사건이에요. 결혼 전까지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 누구? 부모. 결혼하고 나면 배우자입니다. 이게 1순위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거 결혼의 세 가지 조건을 말씀하시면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는 이 첫 번째 왜 말씀하셨을까요? 남자가 부모로부터 독립되지 않으면 아내와 연합 안 돼요. 둘이 한 몸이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1순위는 부부 중심에 결혼했어요. 그럼 누구 중심은 남편은 1순위 누굴 위해 살아야 돼요? 아내입니다. 아내는 누굴 위해서? 남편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들은요, 결혼 전이나 결혼 직후라도 반드시 이거 어머니하고 얘기하셔야 돼요.
네.
반드시 선포하셔야 돼요.
네.
예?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뭔데? 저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존경합니다. 나 죽을 때까지 어머니 은혜 못 갚는 거 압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뭔데? 어머니, 저 결혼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다? 제 아내입니다, 어머니. 이놈 새끼야, 그거 내가 몰라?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어머니하고 좋은 관계 갖고 싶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제 아내하고 관계가 나빠지게 되면 제가 어머니를 미워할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주십시오. 저는 어머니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제 아내를 힘들게 하시면 제가 어머니를 미워할 수 있게 됩니다. 나 그렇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어머니가 정신을 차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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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아내들은요, 분명히 물어봐야 돼요. 시어머니, 응? 어머니하고 내가 물에 빠졌어. 누구 먼저 건질게요? 이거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남편이 당신이지 라는 말을 해야 이게 건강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건 부모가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부모들도, 권사님들도 계시겠지만 부모들도 이거 분명히 아셔야 돼요. 자녀가 결혼했어? 떠나보내야 돼요. 근데 붙잡고 있다고. 그리고 장가 보내놓고도 토요일마다 전화하고.
아멘.
이건 정말 이건 나쁜 거예요.
조금 더 크게.
여러분 한번 우리가 이거 생각해 보세요.
<laughs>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물의 세계 한번 들어가 봐요. 동물들, 조류, 파충류, 포유류 모든 동물들은요, 새끼를 낳으면 애미가 목숨을 걸고 지키고 하루 수백 번씩 먹이를 갖다 먹이지만 새끼가 다 자라면 어떻게 돼요? 자라면 완벽하게 다 떠나보내요. 다시 봐요, 안 봐요? 안 봅니다. 만물의 영장 인간들은 장가 보내놓고도 계속 간섭하고 자꾸 오라 그러고 아주 동물들 보기도 창피해 죽겠어 아주 그냥. 그런 생각도 해보세요. 그래서 결혼을 시키면서 부모도 없는 아담에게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이걸 첫 번째로 놓으신 거예요. 이건 근데 우리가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놀라운 것은 아버지 학교, 교회에서는 아버지 학교 가서 얘기를 하면 나 정말 놀래요. 근데 한번 슬쩍 한번 떠보는 거죠. 어머니하고 아내가 물에 빠졌습니다. 누구 먼저 건지시겠습니까? 합창을 해 금방. 어머니요. 이게 다 유교 개념입니다. 효를 1순위 놓는 거죠. 아니에요. 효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혼한 남자에게 있어서는 부모보다 아내. 이건 무촌이에요. 무촌. 부모는 일촌이죠. 이건 하나예요. 하나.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려야 돼요. 어머니, 제 아내는 저 하나 보고 저희 집에 시집 왔습니다. 제가 제 아내를 지켜주지 못하면, 내가 하늘이 되어주고 울타리가 되어주지 못하면 제 아내는 마음 둘 곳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이해해 주십시오라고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부모님 곁을 떠났는데요. 부모님이 아직 저를 못 떠나신 게 아닌가. 그래서 어머니 저를 떠나주세요.
여기 지금 부모님 와 계신데?
네. <laughs> 아, 네.
사랑합니다.
아니 지금 너 <laughs>
<laughs>
어머니가 공을 안 던지시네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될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어머니는 자기 남편하고 잘 지내려고 애를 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네, 근데요.
<laughs> 앞으로는 그럴 거예요.
네네. 네. 아니, 말씀해 주신 거에 공감이 가는 게 뭐냐면요. 유교 문화가 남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자들도 그런 교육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남편이 내 편을 들어주잖아요. 정말 철저하게 내 편이 되어주면 아내는요, 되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생겨요. 그러면 남편이 시키지 않아도 아내들은 정말 쌈짓돈이라도 꺼내서 용돈 한번 더 드리고요. 뭐 예쁜 거 먹을 거 있으면은 싸서 더 챙겨드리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러니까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네, 그렇게 먼저 한번 하면 아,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정말 세상에 단 한 사람밖에 없구나, 남편, 이렇게 생각을 하면 더 잘하게 되는 케이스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진짜 떠나세요 이런 거는 아니죠. 그렇죠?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거라는 말씀이실 거예요.
네, 그럼요. 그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는 말씀은 부모를 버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건 우선순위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혼했으면 이제는 이제 순위가 바뀌는 거죠. 1순위는 부부 중심, 2순위가 부모입니다. 3순위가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우선순위가 이게 정리가 안 되면 계속 혼돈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가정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네, 가서 교육 좀 시켜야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제가 녹음을 안 한 게 좀 아쉬운데 이 촬영본이 나오면 그 대목만 딱 잘라가지고 이렇게 <laughs> 네, 너무 아쉬운 게 저희 부모님 다 돌아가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요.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리 MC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런 남편이 그런 태도를 갖게 되면 시어머니가 아무리 아내를 힘들게 해도요, 아내는요 다 받아냅니다. 아유 어머니 알았어요. 아유 어머니 알았어요. 아유, 들어가서 제가 할게요. 아유 알았어요. 잘못했어요. 그건 내가 다시 사다. 다 받아낼 수 있는 여유가 누구로부터 오는 거죠? 남편입니다. 그래서 이 질서 문제는 우리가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